예. 아이고, 노조위원장님 오셨습니까? <laughs> 아, 뭐 부장들이 다 떨고 있던데 배석들이 들고 일어나서 그냥 총파업이라들 기세라고.
부장님, 대등한 합의부가 노사관계인 줄은 미처 몰랐습니다만.
어, 그래. 어, 박 판사님에 의해서 임 판사님도 나를 부장으로 인정을 하시겠다. 아, 그럼 그냥 말 편하게 하세요. 그냥 대등하게 그냥 막, 막 대등하게 편하게.
아, 부장님, 그, 그런 게 아니라는 거 잘 아시지 않습니까?
박 판사야 홍 판사하고 워낙에 친하니까 이해를 해. 임 판사까지 이럴 줄 몰랐어. 우배석이었으면 좀 더 신중했어야지.
저도 고민해봤습니다만 이대로 지나갈 문제는 아닌 것 같습니다.
성공증 그 인간 문제 있는 거 나도 잘 알아. 하지만 여기서 더 일이 커지면 자네들이 피해가 더 커. 이 조직은 평생 같은 사람들과 얼굴을 봐야 하는 곳이야. 어? 내가 성부장 찾아가서 따끔하게 얘기할 테니까 자네들은 더 이상 나서지 마.
죄송합니다만 이미 되돌리기엔 늦은 것 같습니다.
아이, 늦긴 뭐가 늦어? 그런 집요한 인간들을 궁지에 몰리면 물어뜯는다고! 막말로 똥이 더러워서 피하지 무서워서 피해? 세상에는 똥 밟았다고 치는 게 더 현명한 일일 때도 있는 거야, 이 사람아!
저는 몰라도 박 판사는 어떤 이유로든 피할 사람이 아닙니다. 그리고 이번만큼은 저도 박 판사가 맞는 것 같습니다.
이렇게까지 얘기했는데 부장 말을 무시하는 거야? 아예 그냥 아이 그럼 뭐 멋대로들 해봐, 멋대로도. 세상에는 가끔 무서운 똥도 있는 거야. 아, 왜 그걸 몰라.